장백약초점 주인을 만나야 돼.
약초점?
응. 사통팔달, 평양성 안팎에 모르는 일 없고 안 통하는 사람이 없는 귀인이래. 네가 말한 궁인도 만날 방법을 도모해 줄 거야.
근데 왜 산으로 와?
야, 그런 사람을 만나기 쉽겠냐? 산삼 뿌리 정도는 딱 해 가야 인사라도 받아주지.
산삼? 야, 평생 한 번 볼까 말까 하는 산삼을 어떻게 구하냐?
오, 신봤어! <laughs> 오! 어라? 근데 이파리가 왜 이렇게...
도라지네.
분명 다섯 잎으로 봤는데.
아휴. 야, 산삼에서 도라지 맛이 난다? 먹어봐. 왜?
가진아, 우리 그냥 이 산에 있는 약초들 다 캐버리자. 도라지든 당귀든 구절초든 전부. 가자.